안녕하세요, 로다메오입니다. 오늘은 카페에 이제 이전에 올린 것처럼 카드를 소개할 건데 드디어 집에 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저의 원래 있던 서울에 있었던 짐들이고요. 이제 이 짐하고 이제 본가에 있는 카페하고 같이 해가지고 제가 갖고 있는 카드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예, 지우고 다시 찍겠습니다. 예, 다시 청소를 완료했습니다. 일단은 뭐 간단하게 카드만 보면 되기 때문에 카드를 볼 수 있는 장소만 준비해놨고 이렇게 카메라를 놓을 수 있는 것까지 세팅해놨습니다. 그러면 카메라를 세팅하고 한번 봅시다. 일단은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뭐 서울에서 구매했던 카드들입니다. 일단은 뭐 간단하게 뭐 백은의 랜스, 칠흑의 가이스트 이런 뭐 잡카드도 있고, 그 다음에 쌍벽의 파이터까지 서울에 올라갔을 때 나온 시리즈 카드를 뭐 뜯어가지고 안에는 뭐 잡카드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는 따로 뭐 개봉하거나 그러지는 않을 겁니다. 뭐 그 외에는 서울에서 좀 구매하거나 아니면 뜯었던 카드들, 고레어들 좀 여기 앨범을 좀 모아놨는데, 일단 뭐 앨범에 갖다 보면 뭐 피카츄도 있고, 뭐 여기는 뭐 뜯은 것들 거의 하고 구매한 거, 요것도 갖고 있던 거, 구매한 거, 뭐 이렇게 서포터들, 그 다음에 아이템 UR들. 아이템 UR는 뭐 판매나 뭐 교환 목적으로 가져갔는데 결국에는 뭐 한 개도 한 게 없어가지고 그냥 갖고 있네요 계속. 예. 이렇게 앨범 있고, 그 외에는 이제 뭐 일본에서 이제 주문하고 이제 안 뜯은 것들, 이제 뭐 극자판, 앨범 실드하고 그 극자판에 들어있는 포켓몬 promo 카드 있는 거 뭐 구매했는데 이 상태 그냥 그대로 보관했어요. 예, 이거는 제가 붙인 거고 그냥 보관해가지고 뭐 보관용으로 한 거고, 그 다음에 또 일본에서 구매한 VMAX 이브 히어로즈 이 팩은 다 뜯어봤고, 두 팩 정도는 보관하려다가 뭐 의미가 있나 싶어가지고 두 팩을 판매했어요. 나머지 VMAX는 안 뜯어봤고 이거는 뜯음 남은 팩. 일본은 한국과 다르게 이제 8팩으로 존재했는데 뭐 그래도 뭐 가격은 또 더럽게 비싸지만, 그 외에도 이제 아까 보여준 쌍병의 파이터, 그 다음에 칠흑과 백은의 랜스 앨범입니다. 저는 이제 카드를 수집하는 게 다른 사람과 좀 달라요. 저는 이제 일반 카드 위주로 수집하다 보니까 이렇게 보시면 이제 1번부터 이제 카드 끝번호인 끝번호까지 이렇게 수집하는 편이라서 SR하고 이제 HR 뭐 이렇게 고로에도 높은 거는 이제 개별로 구매해가지고 따로 보관하는 편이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일반으로 구매하는 겁니다. 이게 칠흑의 백은 뭐 쌍매파도 똑같이 이렇게 했어요. 예. 이렇게 했고, 요것도 세워놓고, 이제 뭐 계속 꺼내보면 이제 뭐 미니쉘, 저 뭐 카페에서 글을 올렸는데 미니쉘 100개 구매한 게 아직 좀 남았어요. 예. 사실 100개하고 50개 정도 더 구매하고, 50개는 판매 완료했고 나머지 100개는 제가 개인적으로 쓰고 있는데 좀 깨진 게 많아가지고 미니쉘하고 뭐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벤트로 받은 연격 박스 세트 똑같이 뭐 지퍼백 하고 슬리브, 슬리브 가져왔었네. 그 다음에 미니쉘 넣었던 박스, 예, 이렇게 두 개까지. 그러면 이제 뭐 서울에서 가져온 건 다 꺼냈네요. 일단 박스 한번 뜯어봅시다. 테이프 칠을 해놔가지고 테이프는 그냥 칼로, 예, 간단하게 뜯고 뜯으면 이건 다 미니쉘이고, 요거는 이제 입구만 이렇게 테이프 해놔가지고 입구 좀만 뜯으면 되겠죠? 뭐 간단하게 미니쉘, 요거는 뭐 일반 이제 카드 안 넣으려고 넣어놓은 일반 카드들이어서 상관없고, 미니쉘에 넣은 거 뭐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좀 별거 없어요. 근데 넣은 것들이 어떻게 보면 뭐 일단은 뭐 한 개씩 보면 콜로니의 기약, 이제 일본판 카드들, 요것도 일본판, 요것도 일본판, 그다음 뭐 가디안, 뭐 리자몽, 조로아크, 세레비, 그 다음에 알로나인테이, 마리 HR, 아세로라, 멜론, 카틀레야, 또 카틀레야, 콜로니의 기약. 그렇게 막 비싼 것들은 아니고 약간 조금 조금 싼 것들만 이렇게 좀 해놨는데 나머지는 해야죠. 이거는 이제 25주년 기념카드들을 해놓은 거고, 뭐 그 외에도 뭐 이것도 일본판이고, 일본판 깠을 때 나왔던 것들 깐 거, 이건 개별 구매해서 놓은 거 일본판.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25주년 카드들입니다. 예. 25주년은 뭐 카페에서도 보여줬기 때문에 따로 뭐 자세히 보여주지 않고 그냥 이렇게 25주년도 이렇게 미니쉘을 해놨다 라는 정도만 보여드리고, 요것도 비슷한 종류고 요거는 아직 사용 안 한 미니쉘이고, 요거는 이제 등급 카드. 자, 등급 카드 좀 없어요. 두 개밖에 없어요. 이제 라프라스 VMAX하고 그 다음에 도전 9.5짜리, 이건 카페 산 거고, 이건 일본 경매에 산 거고, 이렇게 해서 라프라스 VMAX는 이제 전 귀여워가지고 좀 샀어요. 예. 그 다음에 또 나머지 미니실, 뭐 블래키, 가라다이기, 에브이, 라프라스, 또 VMAX. 이건 귀여워가지고 좀 많이 샀네요. 그다음 피카츄, 야청, 뭐 이거 또 일본판, 플라티나, 비크티니, 카푸나비나, 모미, 이거는 같이 구매한 거, 언니하고 백소모카까지. 그 다음에 자석 케이스인데, 뭐 자석 케이스는 좀 최근에 구매한 거여서 거의 뭐 최근에 구매한 카드들 이렇게 최근에 아니 좀 돼가지고 된 것들을 좀 껴놨어요. 이것도 영상에 뭐 보여줬으니까 뭐 따로 추가적으로 뭐 설명할 건 없고, 일단 뭐 이렇게 해서 뭐 일본이 아니고 서울에서 가져온 카드 이 정도 되고, 이제 원래 본가에 있던 카드들을 보여드릴 겁니다. 일단 뭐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방금이 아니지, 아까도 말한 앨범들입니다. 이제 앨범은 DP1부터 DP1, 그 다음에 쌍벽 전까지. 이게 아마 쌍벽 전일 텐데, 예, 양전에 볼트까지 존재합니다. 근데 이제 다 박스하고 팩들을 원래 이렇게 하는데, 이제 DP 하나, DP하고 BW 이런 데는 안 한 게 좀 있어요. 뭐 이렇게 한 것도 있는데, XY에서 있고, BT 쪽 보면 뭐 팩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는 뭐 박스는 아직 구하는 중인데 그렇게 우선도 높은 게 아니어서 그냥 이렇게 팩만 꽂아놓고, 이것도 BW 이게 좀 빼버리고, 간단하게 뭐 DP 좀 보여드리고, 예, 넘어가겠습니다. DP는 뭐 박스 있는 거는 박스 해놨고, 뭐 박스 없는 거는 그냥 팩만 이렇게 꽂아놨고, 박스 생기면 뭐 이거 다른 데 옮겨지겠죠, 알아서. 뭐 간단하게 열어보면 뭐 이렇게 다 있습니다. 이제 요건 옛날에 꽂아 놓은 거여서 가장도 있고, 옛날에 꽂아 놓은 거여서 좀 앨범 이게 상태가 안 좋은 것들인데, 그래도 뭐 교체하는데 뭐 시간이 많이 걸리는 편이어서, 예, 그냥 뭐 그래 끼고 있어요. 그래서 카드 상태도 좋은 게 아니어서 이것도 다 구매한 것들이어서 깐 게 DP 때는 거의 못 까가지고 DP 1, 1, 2, 3은 좀 많이 깠었는데 모아놓은 게 어디 갔는지 잘 안 보여가지고 1탄은 제가 박스째로 보관해놔가지고 좀 찾았는데 나머지 2, 3탄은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나머지는 뭐 샀어요 결국에. 이것도 또 똑같이 DP 다 꽂아놓고, 예, 뭐 DP도 이렇게 돼 있고, 저는 이제 일반 카드는 다 꽂아놓은 편이어서, 그래서 뭐 이제 갑자기 가격이 오른 CP6 리자몽도 꽂아져 있어요. 물론 CP6 리자몽, CP6을 한 5박스 뜯어가지고 리자몽이 4-5개 있었는데 그때 뭐 500원 주고 팔아가지고 솔직히 그때 생각하면 좀 배가 아픈데 지금은 뭐 지나갔으니까. 예, 그 다음은 뭐 덱들인데, 덱은 뭐 썬문 뭐 시저 덱하고, 요거는 이제 일본판, 예, 일본판 이제 구매해 놓은 거. 이건 가격이 싸가지고 구매했었는데 배송비 때문에 싼 게 아니게 되어서. 그 다음에 뭐 최근에 나오는 하이클래스 백 팬텀하고 뭐 밑에는 인텔리온, 그리고 나머지 뭐 거부왕, 뭐 이상했고, 리자몽, 오롱털, 뭐 부스터 세트 뭐 이렇게 있고, 밑에도 똑같이 예, 덱들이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뭐 덱이 이렇게 있는데 전부 다 있는 건 아니고 이제 XY 초창기부터 BW 쪽은 좀 몇 개 없어요. 예. 요거 뭐 이렇게 좀 XY 건 있긴 있는데 여기도 뭐 있긴 있는데 전부 다 있는 건 아니고, 예. 한 8개인가? 8개인가 12개 정도는 없어요. 구매를 안 해가지고. 그래서 밑에는 아직 여기는 비어서 아마 미니쉘 들어갈 예정이고, 그 다음에 맨 밑에는 자리가 제일 큰 이제 카드 세트들 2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뭐 뒤에는 예, 트레이너 세트가 캐리비안 요거고, 앞에는 포켓몬 30자 덱. 그리고 뭐 요거는 아마 자카드 넣은 것 같고, 밑에도 아마 이렇게는 자카드 거예요. 이게 예, 아마 자카드네요. 예, 자카드 넣은 거고, 예, 저 뒤에도 자카드 넣은 거고, 여기도 다 자카드들. 아마 이게 전부 다 합치면 이게 엄청 많아요. 예, 거의 다 박스 가득 차해가지고 몇 단이야? 하나, 둘, 셋, 셋, 팔, 11개, 11개에 저거 두 개, 두 개인가 세 개인가 있어가지고 저게 두 개구나. 그래서 자카드는 좀 많아요. 뜨는 게 많다 보니까. 뭐 그 외에도 뭐 포켓몬은 아닌데 뭐 듀얼 레전드 마스터, 예, 미국판, 뜯은 거 5박스하고 안 뜯은 거 여기 좀 싸둔 거 이렇게 있고, 뭐 그것도 말고 여기도 예, 박스들 이거는 뭐 그 박스에서 뜨는 거고, 나머지 이렇게 박스 있고, 아마 요 안에도 다 덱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 무슨 덱이더라? 60장 덱, 뭐 박스 안에 있는 60장 덱 뭐 이런 거 다 여기 들어가 있고, 요거는 뭐 대덱등이고, 여기 말고도 밑에도, 예, 밑에도 이렇게 엘리트, 이거는 이상하게 제가 슬리브 잃어버려가지고 이렇게 슬리브가 없어요. 지금 구매를 했었는데, 아니 주사위는 있었는데 주사위 누가 잃어버렸고 빌려줬다가, 어쨌든 뭐 이렇게 있고, 여기도 이제 예, 포켓몬 앨범 3개 나온 앨범 3개 샀고, 이제 앨범이 하얀색을 쓰다 보니까 요거 나온 후에 안 샀고, 그 위에 이제 30장 앨범도 이제 저는 안 쓰는 편이어서 이 앨범은 아예 안 쓰고, 뭐 유희왕도 한때 했으니까 해놨고, 그 다음에 뭐 책 옛날 거는 다 버렸는데 최근 거는 그래도 좀 박스 겉포장 이런 건 좀 모아놓은 거여서 겉포장 좀 모아놨고, 아 맞다, 여기도 본가에도 레어카드가 있는데 난 뭐 마무리로 레어카드 보여주는 걸로 끝냅시다. 요거는 안 쓰는 앨범인데 일본판 이제 카드들, 이거 앨범 카드 이제 뜯은 거 좀 모아놓은 거고, 이제 이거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에서 나온 거죠. 이제 유일하게 이용 미국판 SR. 이것도 SR 맞나? 예. 이거는 앨범 질이 안 좋아서 그 이상은 안 쓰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다음 앨범에서 앨범 3개 다 보여줄 거니까. 요거는 샤이닝스타네요. 예. 이거는 promo인데 이건 판매를 하려다가 남았어요, 그냥. 예, 남은 거고, 이거는 CHR 해놓은 거고, 원래 CHR 안 모으는데 그냥 한번 모아보자 해가지고 한번 모아봤고, 그 다음에 이제 샤이닝스타가 아니고 샤이닝스타 전 뭐였지? 하이클래스 팩. 하이클래스 팩 전종입니다. 이게 SSR 전종. 물론 이제 일반 포켓몬들만, 그 외에는 없어요. 예. 앞쪽에는 이제 보관용으로 해놓은 카드들. 시라치노가 여기 있었네. 예, 거의 보관용으로 꽂아놓은 카드들인데 그렇게 뭐 좋은 것들은 없기 때문에 뭐 귀여워가지고 눈여겨놨고, 이건 낙서 있는 거를, 이거는 제가 이거 할 말 많은데 이건 제가 구매하다가 다시 팔았어요. 다른 사람한테. 다시 다른 사람 팔았는데 또 다른 사람한테 제가 또 구매를 했어요. 이걸. 예, 돌고 돌아서 그래서 다시 저한테 왔죠. 그 다음에 뭐 메가리즈 뭐 SR도 있고, 이거는 선물 받은 거고, 아직 그 현님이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선물 받은 거고, 이건 나머지 이거는 뭐 약간의 뭐랄까 개인 소장용? 이제 이 카드는 판매 안 하는데 다른 앨범 좀 꽂아놓기 그래가지고 섞일까봐. 그 다음에 이게 아마 예, 포켓몬들이네요. SR 이상들 꽂아놓은 거. 라프라스 이거 또 있네? 꽂아놓은 거고, 이게 여기까지고, 그 다음에 이제 썬문 쪽. 썬문 쪽은 좀 스페셜 아트 좀 모아놨어요. 예. 모으려고 모은 건 아닌데 구매하다 보니까 예, 좀 모으게 됐어요. 어떻게 되다 보니까 다 팔다가 다시 구매한 것들이에요 거의. 그 다음에 SR. 썬문 쪽에는 좀 많이 구매해 놓은 편이어서 그때는 돈이 구매에 좀, 예, 막힘이 없었죠. 그냥 무조건 구매하는 스타일이어서. 그 다음에 앞쪽에는 HR 꽂아놨네요. HR도 이렇게 해놓고, 이상하게 이런 거 좀, 이건 진짜 뽑은 건데 태그팀이 좀 있네요. HR이 없을 줄 알았는데. 가디안 임피안도 있고, 나머지 HR도 이렇게 있고. 아마 마지막에 그러면 서포터겠네요. 서포터를 좀 올라가기 전에 좀 한 곳에 모은다고 모았는데, 예, 이렇게 릴리에 요것, 릴리에가 이게 두 개 다 제가 직접 뽑은 것이었는데 두 개 다 팔고 다시 두 개 다 사온 거여서 한 개는 실사용이어서 그렇게 상태가 둘 다 좋지는 않아요. 예. 뭐 나머지는 뭐 빈 거는 이제 그 번호 때 이제 없어가지고 비워놓은 건데, 나중에 후반 되면 뭐 카드 번호를 헷갈려 가지고 막 넣긴 했어요. 예. 미나의 대적. 이건 얘 말고 좀 다른 버전 필요한데 그건 비싸가지고. 릴리의 정리도 있고, 이렇게 보면 좀 많이 구매했네요. 예. 그 다음에 소드실드까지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나머지 거. <laughs> 나머지 거 생각보다 뭐 없네요. 저도 뭐 여러 다른 사람들 거 보면 진짜 엄청 대단한 것들이 대단한 물건들이 많아가지고. 그리고 뭐 나머지 앨범들인데, 앨범을 한 번에 100만원치 구매해 놓은 거여서, 아예 쌍벽이네. 이건 위에 올라가는데 자리 없어 놨구나. 100만원치 구매해가지고 이거 다 꽂고, 그 다음에 뭐 남은 것들. 이거는 제일 큰 앨범인데 거의 안 써요. 아예 안 써요. 이거는 쓸 데가 너무 커가지고 이게 커가지고 딱히 번호대가 높은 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높은 것들은 제가 또 따로 두 번 앨범 두 개씩 해놔가지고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괜히 구매한 거고, 나머지 앨범은 좀 남았으니까 아마 이번 소드실드까지는 앨범을 다 쓸 수 있지 않을까, 남지 않을까 그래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 외에는 여기 덱들하고 XY 덱하고 나머지 잡카드 이렇게 모아놓은 것들이 있는데, 이거 열어보면 이렇게 나와요. 이거는 트레이너들인데 DP부터 썬문까지 들어있는 트레이너고, 요거는 카드 팩 넣으려고 샀던 A4 용지인데 이게 쓸모가 없더라고요. 쓸모가 없어서 안 하고, 이거는 포켓몬 딱지 루기아. 그리고 덱 케이스인데 제가 이제 60장 덱 케이스, 더블 덱 케이스는 안 쓰는 편이어서, 왜냐면 2차 슬리브도 끼고 하는 편이어서 이거는 거의 다 안 쓰고, 그 다음에 이게 썬문 때 쓰던 덱 케이스 안에 또 덱 케이스가 또 두 개 더 있어요. 이게 또 덱 케이스 보관용 케이스예요. 일본 가서 사온 건데 보면 안에 라란티스 덱, 썬문 때 제일 좋아했던 덱이고 승률이 제일 높았던 덱이고, 약점도 그 당시엔 불이 별로 없어가지고 라란티스 덱을 하는데 문제 없었고, 슬리브도 덱에 올린 슬리브 꼈고, 라란티스 덱하고 요게 아마 지가르데인가? 예, 지가르데 덱일 거예요. 이거는 그냥 재밌는 덱. 아, 지가르 아니고 그거네, 가디안 덱이네. 가디안 님피아. 이거 아마 한 장 들어갈 텐데. 하고 라토스하고 카프나빈 했어요. 이것도 메인 덱이었어요. 두 번, 이게 첫 번째 메인 덱이고, 원래는 란티스 메인 덱인데 나중에는 그냥 가디안으로 메인 덱으로 바꿨고, 이렇게 두 덱이 제 메인 덱이었어요, 결국에는. 지금은 소드실드 넘어가지고 사용하지 못하는 카드인데, 이 당시에는 좀 카드에 서포터 말고 그냥 포켓몬은 SR로 그냥 고정하고 그런 편이어서 거의 금치는 없었어요, 저는. 하여튼 이때는 그래도 카드들이 좀 싸가지고 3,000원, 4,000원 하던 시절이니까 그렇게 크게 부담감이 없었는데, 물론 다 1,000원, 2,000원짜리가 있어가지고 굳이 3,000, 4,000원짜리 쓸 필요는 없긴 한데, 그 다음에 요거, 이건 뭐지? 얘도 아마 트레이너일 텐데, 예, 얘도 트레이너. 얘도 이제 썬문, DP에서 썬문 아마 트레이너겠죠? 얘도 빼고, 그 다음에는 얘는 슬리브 모아놓은 거고, 나머지도 뭐 덱이에요. 예. 요거는 나무킹 메간토침모 덱. 메간토침몽이 너무 써보고 싶어가지고 만들었던 메간토침몽 덱. 그 다음에 너무 나무킹 GX하고 나무지기 섞어가지고 만들었던 거고, 얘도 집어넣고, 그 당시 덱이 좀 많았는데 덱을 거의 다 팔고 남은 덱들이에요. 예, 총 16개인가 18개 만들어가지고 그 중에 좀 팔고 남은 것들. 요거는 그냥 마지막에 만든 덱인데, 예, 하석 덱인데 의미가 없어요. 이건 이게 실전용 아니고. 그 다음에 요거, 얘는 조로아크 덱. 조로아크 덱은 결국에는 구매한 덱이어서, 예, 구매한 조로아크 덱. 조로아크만 SR이에요. 나머지는 일반이고. 구매하고 2차 슬리브까지 다시 다 낀 거여서 사실 구매 비용보다는 슬리브하고 나온 게 더 비쌌고, 이게 아마 지가르데 같은데, 얘가 지가르데인가? 아, 얘가 지가르데네요. 지가르데 루가루아. 슬리브도 요거. 그 다음에 뭐 덱 케이스, 이건 가져가야겠네요. 서울로 다시. 덱 케이스 뭐 팀 덱 케이스하고 파피꼬리, 예, 심쿵 덱 케이스, 이 두 개는 가져가고, 그 다음에 구매하고 안 썼던 거, 이것도 덱 케이스하고 슬리브 세트, 이것도 가져가야겠네요. 그 외에는 뭐 딱히, 예, 포켓몬 관련된 게 없어가지고 딱히 뭐 보여드릴 건 없네요. 얘는 뭐지? 아, 얘는 그냥 슬리브구나. 예, 영상은 뭐 추가적으로 찍을 건 없는 것 같고 여기까지 찍어야 되겠네요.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 이만!